매일 저녁 칠 시 정각, 김씨 가문의 낡은 한옥 안채에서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진다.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내리쬐는 식탁 위 시아버지 김정수 육십오는 마치 종교적 의식을 치르듯 정확히 같은 순서로 반찬을 건넨다. 먼저 김치, 그 다음 시금치나물, 마지막으로 고등어구이. 하지만 유독 며느리 수진 삼십이 쪽으로만 그릇이 향한다. 이거 맛있어 보이네. 수진씨 많이 드세요. 그의 목소리엔 묘한 온기가 담겨있다. 마치 딸을 챙기는 아버지처럼, 아니 그보다 더 세심하고 끈적한 애정이었다. 그의 손가락이 그릇을 밀어주며 수진의 손끝을 스치는 순간 수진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걸 느꼈다. 시어머니 박영희 육십이의 젓가락이 공중에서 멈춘다. 마늘종을 집으려던 그녀의 손이 미동도 없이 굳어져 있다. 그녀의 시선은 날카로운 칼날처럼 며느리의 얼굴을 파고든다. 사십 년 동안 이 집의 절대적 권력자였던 그녀에게 남편의 이런 행동은 견딜 수 없는 배신이자 모독이었다. 특히 며느리가 감사합니다, 아버님이라며 겸손하게 고개 숙이면서도 입꼬리에 미세한 미소를 숨기지 못할 때마다 박영희의 심장은 바늘로 찌르듯 아팠다. 그녀는 며느리의 그 교묘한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겉으로는 순종적이지만 눈빛 깊숙한 곳에서는 승리감이 번득이는 것을. 이 집의 공기는 언제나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밥을 먹는 동안에도 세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전선이 그어져 있었고 각자는 자신만의 전략으로 이 묘한 삼각관계를 헤쳐나가려 했다. 김정수는 아내의 차가운 시선을 의식하면서도 며느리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숨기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아내를 자극했다. 그는 며느리의 작은 기침에도 괜찮냐며 걱정을 표하고 그녀가 먹지 못하는 음식이 있으면 즉시 다른 반찬을 가져다 주었다. 이런 세심한 배려는 일견 효부를 향한 시아버지의 자연스러운 친절로 보일 수 있었지만 사십 년 동안 아내에게서는 한 번도 보이지 않던 태도였다. 수지는 처음 몇 달간 이 상황이 견딜 수 없이 불편했다. 시아버지의 과도한 친절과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 사이에서 숨이 막혔다. 밥맛도 없었고 매 끼니가 고문 같았다. 젓가락을 들 때마다 손이 떨렸고 국물을 떠먹을 때마다 시어머니의 시선이 느껴져 목이 메였다. 밤마다 불면증에 시달렸고 화장실에서 몰래 울곤 했다. 남편은 직장 때문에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생활을 반복했고 주말에도 골프나 회식으로 집에 거의 없었다. 그녀는 이 무거운 공기 속에서 혼자 버텨야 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직접적으로 구박하지는 않았지만 그 침묵과 시선만으로도 충분히 그녀를 옥죄었다.
설거지하는 방법부터 반찬 만드는 순서, 심지어 걸레질하는 방향까지 모든 것에 대해 무언의 불만을 표현했다. 하지만 여섯 개월쯤 지나자 그녀는 이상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아, 시아버지는 내 편이구나. 이 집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안도감이었다. 그리고 그 안도감은 점점 더 위험한 확신으로 변해갔다. 김정수가 아내 몰래 수진에게 용돈을 건네주는 일이 잦아졌고 우리 며느리 고생이 많다며 어깨를 토닥여주는 일도 늘어났다. 수진은 이런 관심이 순전히 자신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믿었다. 아니, 믿고 싶었다. 이 답답한 집에서 자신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싶었다. 시아버지의 친절한 말 한마디, 따뜻한 손길 하나하나가 그녀에게는 구원의 밧줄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밧줄을 꽉 잡고 있으면 이 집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일 년이 지나자 수진은 이 상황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다. 시아버지가 반찬을 권할 때마다 더욱 겸손하게 감사 인사를 했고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조용한 도전장을 내밀었다. 어느 날 밤 시아버지가 늦게 들어온 날이었다. 수진은 따뜻한 미역국을 끓여 기다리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이미 잠자리에 들었다. 고마워요, 수진씨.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부드러웠다. 그때 수진은 깨달았다. 이 집의 권력 구조가 서서히 자신에게 기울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이 모든 것이 정교하게 짜인 덫의 시작이라는 것을. 시아버지의 친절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를, 그리고 자신이 누군가의 체스게임에서 단순한 말에 불과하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다. 변화는 미묘했지만 확실했다. 수진의 걸음걸이가 당당해졌고 대답할 때 고개를 드는 각도가 높아졌다. 특히 김정수가 며느리에게 반찬을 건네주는 순간마다 수진의 어깨는 조금씩 펴져갔다. 그녀는 이제 시어머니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았고 오히려 은근히 자신감을 내비쳤다. 어머님, 혈압약 드실 시간이에요 라고 말할 때의 목소리에서 이전의 떨림은 완전히 사라졌다. 대신 안주인으로서의 책임감과 권위가 느껴졌다. 박양희는 이런 며느리의 변화를 매 순간 감지했지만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랐다. 며느리를 직접 나무라면 남편이 되레 자신을 탓할 것이 뻔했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자신의 자리가 점점 위태로워지는 것 같았다. 수진은 이제 완전히 전략을 바꿨다. 정면 승부 대신 우회로를 택했다. 시어머니와의 직접적인 충돌은 피하면서도 시아버지 앞에서는 더욱 공손하고 세심하게 굴었다. 매일 아침 혈압약을 챙겨드리고 그가 좋아하는 보이차를 정성스럽게 우려드렸다. 아버님, 어젯밤에 잠을 잘 주무셨어요?
오늘 얼굴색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데 어디 아프신 곳은 없으신가요? 이런 세심한 관심은 시아버지의 마음을 점점 더 사로잡았다. 김정수는 며느리의 이런 배려에 깊이 감동했고 아내에게조차 받아보지 못한 세심한 보살핌에 마음이 완전히 기울어갔다. 그는 며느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소중히 여겼고 그녀의 의견을 집안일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기 시작했다. 이런 변화는 일상의 모든 영역으로 확산되었다. 장 볼 때도 수진의 의견을 먼저 물었고 집안 인테리어를 바꿀 때도 그녀의 취향을 우선시했다. 심지어 박양희가 사십 년 동안 고집해오던 된장 브랜드까지 수진이 추천한 것으로 바꿨다. 우리 며느리가 고른 것이니까 틀림없이 좋을 거야 라며 김정수는 아내의 반대를 무시했다. 박양희는 이런 상황이 견딜 수 없었지만 항의할 수도 없었다. 남편에게 직접 따지면 당신이 며느리를 질투한다며 오히려 핀잔을 들었고 며느리에게 직접 말하면 아버님께 말씀드릴게라며 시아버지를 방패막이로 내세웠다. 수진은 이 집의 권력관계를 완벽히 파악하고 있었고 그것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할 줄 알았다. 김정수는 며느리의 이런 변화를 지켜보며 내심 만족해했다. 아내는 사십 년 동안 함께 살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려 본 적이 없었다. 건강을 걱정해주는 척하면서도 정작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힘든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며느리는 달랐다. 자신의 작은 변화까지도 세심하게 챙겨주었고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마음이 느껴졌다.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차 한 잔이 준비되어 있었고 밤늦게 들어오면 소화에 좋은 음식을 데워서 내놓았다. 이런 배려가 계산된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아니, 하고 싶지 않았다. 생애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짜 관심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나 소중했기 때문이다. 박양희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미칠 것 같았다. 며느리의 계산된 친절, 남편의 변해가는 태도, 그리고 자신이 점점 이 집에서 설 자리를 잃어가는 현실이 견딜 수 없었다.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쓰고 울었고 식욕도 잃었다. 사십 년 동안 절대 권력자였던 자신이 하루아침에 투명인간 취급을 받는 현실이 악몽 같았다. 더욱 괴로운 것은 이런 상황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다는 것이었다. 친구들에게 말하기에는 너무 창피했고 자식들에게 말하자니 가정이 흔들릴까 두려웠다. 그녀는 혼자서 이 모든 고통을 감당해야 했다. 때로는 거울을 보며 자신이 정말 투명인간이 된 것은 아닌지 확인하기도 했다. 사십 년 동안 이 집의 중심이었던 자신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밀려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내 눈앞에서 그만 설치고 멀리 꺼져라. 박영희의 속삭임은 독사의 혀끝처럼 차갑고 날카롭다. 오후 삼 시 부엌이라는 밀실에서 두 여자가 마주선다. 하나는 사십 년간 이 집을 지켜온 절대권력자, 다른 하나는 새로 들어온 침입자. 설거지를 하던 수진의 손이 잠시 멈춘다. 차가운 물에 젖은 손에서 비누 거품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만이 무거운 정적을 깬다.
박영희는 한 걸음 더 다가선다. 그녀의 숨소리까지 들릴 만큼 가까운 거리다. 너 같은 년이 이 집에서 설치는 걸 보고만 있을 줄 알았나? 목소리는 낮지만 그 속에 담긴 독기는 실제 독보다 더 치명적이었다. 수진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시어머니를 바라본다. 어머님, 제가 뭘 잘못했나요? 목소리는 떨리지만 눈빛엔 더 이상 예전의 순종적인 며느리가 아닌 묘한 도전이 숨어있다. 그 순간 박영희는 며느리의 눈 속에서 뭔가 다른 것을 보았다. 두려움이 아닌 계산, 복종이 아닌 야망. 그리고 무엇보다 섬뜩한 것은 며느리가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있다는 눈빛이었다. 마치 이미 게임이 끝났다는 듯한, 승부를 장담하는 듯한 그런 시선. 박영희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삼 년 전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의 수진은 완전히 달랐다. 고개를 숙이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만 반복하던 작고 조용한 여자였다. 박영희는 며느리가 변해가는 과정을 생생히 기억했다. 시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며 쥐처럼 조심조심 걸었고 큰 소리 한번 내지 않던 겸손한 며느리였다. 첫 일 년 동안은 정말로 완벽한 며느리였다. 새벽 오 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시부모님의 속옷까지 정성스럽게 빨았으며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 박영희는 그때의 며느리가 진짜 며느리라고 생각했다. 그런 며느리를 두었다는 것이 자랑스럽기까지 했다. 이웃들에게 우리 며느리는 정말 착해요 라며 자랑하기도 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정확히는 남편이 며느리 편을 들어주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여섯 개월 전부터는 아예 대놓고 도전적이 되었다. 어머님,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아버님이 들으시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런 식으로 은근히 시아버지를 방패막이로 삼기 시작했다. 더 끔찍한 것은 그 전략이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것이었다. 김정수는 아내가 며느리를 나무라는 것을 점점 못마땅해했고 급기야 당신이 며느리를 너무 구박한다며 아내를 탓하기 시작했다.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며느리 편을 들어본 적 없던 남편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다. 박영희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절망감에 빠져들었다. 더욱 괴로운 것은 수진의 교묘한 이중성이었다. 시아버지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태도가 완전히 달랐다. 김정수가 집에 있을 때는 여전히 공손하고 겸손한 며느리였지만 그가 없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어머님, 아버님이 제 편을 드신다고 해서 제가 이 집의 권력 구조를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이런 식으로 은근히 위협하기도 했다. 박영희는 이런 며느리의 변신을 남편에게 말하고 싶었지만 누가 믿어주겠는가. 며느리는 남편 앞에서는 여전히 완벽한 효부 역할을 하고 있었다. 저 여자 집에서 당장 내쫓아야 해.
박영희의 목소리가 한옥의 서까래와 대들보를 진동시키며 울려 퍼졌다. 오후 팔 시 저녁 뉴스가 나오던 평범한 시간이었다. 사십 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으로 남편에게 목소리를 높인 순간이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고 온몸이 격렬하게 떨리고 있었다. 세 개월 동안 참고 참았던 감정이 화산처럼 폭발한 것이다. 당신 눈에는 안 보여? 저 계집이 어떻게 나를 무시하는지, 어떻게 당신을 유혹하는지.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고 이웃집에서도 들릴 정도였다. 박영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자신의 자존심과 사십 년간 쌓아온 권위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지켜볼 수만은 없었다. 김정수는 읽던 신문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내려놓고 아내를 바라봤다. 그의 얼굴에는 놀람도 당황도 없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을 진작부터 예상했다는 듯 차분하고 냉정한 표정이었다. 더 섬뜩한 것은 그의 눈 속에서 번뜩이는 뭔가였다. 만족감? 아니면 계획이 성공했다는 안도감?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그의 목소리는 사십 년 동안 박영희가 들어본 것 중 가장 차가웠다. 빙하보다 더 차갑고 날카로웠다. 며느리가 이 집을 얼마나 잘 돌보는지, 너를 얼마나 정성스럽게 챙기는지 당신은 제대로 보지도 못했잖아. 그 순간 박영희는 깨달았다. 남편의 이런 태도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아마도 오랫동안 계획되고 준비된 것이라는 섬뜩한 진실을. 박영희의 얼굴에서 핏기가 완전히 사라졌다. 입술이 파르르 떨렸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다. 남편의 눈빛이 완전히 낯설었다. 아니, 낯선 게 아니라 이제서야 진짜 모습을 드러낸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쳐갔다. 당신은, 당신은 언제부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사십 년 동안 함께 살았던 남자가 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는 깨달음이 그녀를 압도했다. 당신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며느리를 구박하기만 했어. 김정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박영희의 가슴을 예리한 칼날처럼 베었다. 사십 년 동안 나한테 뭘 해줬나? 밥하고 빨래하는 게 전부였지. 하지만 며느리는 달라. 진짜로 나를 생각해주고 내 건강을 챙기고 내 마음을 이해해줘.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진심이 박영희에게는 더욱 잔혹하게 다가왔다. 사십 년 동안 이 집을 지켜온 자신에 대한 인정도 고마움도 사랑도 없었다. 오직 삼 년 된 며느리만이 그의 눈에 보였다. 나가야 할 사람은 당신이야. 그 한마디가 사십 년 결혼 생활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박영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다. 하지만 김정수의 얼굴에는 한 점의 망설임도 후회도 없었다.
오히려 마침내 말하고 싶었던 말을 다 했다는 듯한 해방감마저 보였다. 내일까지 짐을 싸서 나가. 그의 목소리는 사무적이고 차갑기 그지없었다. 마치 오랫동안 계획해온 일을 실행에 옮기는 것처럼. 수지는 부엌 문틈 사이로 이 모든 장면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었다. 시어머니의 절규, 시아버지의 냉정한 선언, 그리고 마침내 무너져 내리는 사십 년 권력구조. 그녀의 입꼬리가 억제할 수 없이 살짝 올라갔다. 마침내 해냈다. 이 집의 절대 권력자를 몰아내는데 성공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시아버지의 시선이 자신을 향해 천천히 돌아오고 있었고 그 눈빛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뭔가 다른 것이 숨어 있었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섬뜩한 두려움이 먼저 그녀를 엄습했다. 그때서야 깨달았다. 게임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아니, 진짜 게임이 이제 시작된다는 것을. 새벽 여섯 시 박영희가 낡은 캐리어와 커다란 보따리를 끌고 대문을 나서는 모습을 이 층 창문 너머로 바라보며 수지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걸 느꼈다. 한편으로는 달콤한 승리감에 취해 있었다. 드디어 이 집의 진짜 안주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 시어머니라는 가장 큰 장애물을 제거했으니 이제 이 넓은 한옥과 시아버지의 재산, 그리고 이 집의 모든 권력이 온전히 자신의 것이 될 터였다. 시어머니가 사라진 자리에 자신이 앉게 될 것이고 사십 년간 그녀가 누렸던 모든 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승리의 단맛을 음미하며 수지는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달콤한 승리감은 삼십 초도 지속되지 않았다. 이제 우리 둘만 남았네. 뒤에서 들려온 시아버지의 목소리에 수진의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 목소리에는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다른 무언가가 배어 있었다. 따뜻함도 친근함도 아닌 기묘하고 섬뜩한 만족감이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 마침내 왔다는 듯한 그런 어두운 기대감. 천천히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본 순간 수진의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시아버지의 눈빛이 완전히 달랐다. 며느리를 챙기던 그 따뜻함도 아내를 나무라던 그 차가움도 아닌 완전히 다른 무언가였다. 마치 오랜 시간 숨겨왔던 가면을 마침내 벗어던진 것처럼 그 눈빛은 사냥꾼이 드디어 사냥감을 함정에 몰아넣었을 때의 그것이었다. 아니, 더 정확히는 거미가 자신의 거미줄에 걸린 먹이를 바라보는 그런 차가운 만족감이었다. 수지는 그제서야 깨달았다. 자신이 시어머니와 경쟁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둘 다 누군가의 손바닥 위에서 춤추는 꼴이었다는 것을. 시아버지는 두 여자의 경쟁을 부추기며 즐겼고 마침내 방해가 되는 아내를 제거하는데 며느리를 완벽한 도구로 이용한 것이었다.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각본이었고 자신은 그 각본대로 움직인 배우에 불과했다.
김정수는 지난 삼 년간의 시간을 되돌아보며 내심 흡족해했다. 처음 며느리가 이 집에 들어왔을 때부터 그는 모든 것을 계획하고 있었다. 젊고 아름다운 며느리, 그리고 늙고 지친 아내. 선택은 너무나 명확했다. 다만 직접적인 방법으로는 사십 년 결혼 생활을 끝낼 수 없었다. 사회적 체면도 있고 재산 분할 문제도 복잡했다. 하지만 며느리를 이용한다면, 아내가 스스로 이 집을 떠나게 만들 수 있다면 모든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될 것이었다. 그는 며느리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했다. 이 집에서 설 자리를 잃고 외로워하는 젊은 여자, 시어머니의 구박에 지쳐있는 며느리에게 자신이 유일한 보호자가 되어주었다. 수진아, 시아버지가 한 걸음 다가왔다. 그의 목소리가 전에 없이 부드러웠지만 그 부드러움 속에는 소름 끼치는 무언가가 숨어 있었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무엇의 시작인지 묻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것 같았다. 시아버지의 시선이 수진의 온몸을 훑어내리는 게 느껴졌다. 그 시선은 더 이상 며느리를 보는 시아버지의 것이 아니었다. 완전히 다른 무언가였다. 수진은 이제서야 깨달았다. 그가 자신에게 베푼 모든 친절, 모든 관심, 모든 배려가 결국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김정수의 계획은 완벽했다. 삼 년 동안 며느리의 신뢰를 얻고 아내와의 갈등을 조정하며 마침내 아내를 집에서 내쫓는 데 성공했다. 이제 이 넓은 한옥에는 자신과 젊은 며느리만이 남았다. 아무도 방해할 사람이 없었다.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그는 완벽한 위치에 있었다. 아내는 스스로 집을 나갔고 며느리는 자신이 보호해줘야 할 약한 존재였다. 주변 사람들의 눈에는 착한 시아버지가 불쌍한 며느리를 돌봐주는 것으로만 보일 것이다. 그는 오랫동안 이런 상황을 꿈꿔왔고 마침내 그 꿈이 현실이 되었다. 창밖으로 박영희의 작은 실루엣이 골목 끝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보며 수진은 온몸의 전율을 느꼈다. 자신이 이긴 줄 알았는데 정말로 승리한 사람은 따로 있었던 것이다. 시아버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상황을 조작하고 통제했다. 아내와 며느리의 갈등을 조정하고 며느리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며 마침내 사십 년 동거한 아내를 집에서 내쫓는 데 성공한 것이다. 그리고 이제 진짜 목적을 달성할 차례였다. 수진은 자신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며 온몸이 떨렸다. 시아버지의 친절을 진심으로 믿었고 자신이 이 권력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착각했던 것이다. 걱정하지 마, 수진아. 시아버지의 손이 수진의 어깨에 올려졌다. 그 손길이 화상을 입은 것처럼 뜨겁고 역겨웠다.
이제 우리는 아무도 방해받지 않을 수 있어. 수진은 시아버지의 차가운 미소를 바라보며 자신도 언젠가는 시어머니처럼 그 작은 캐리어를 끌고 이 집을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에 몸서리쳤다. 아니, 어쩌면 그것보다 더 끔찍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랐다. 이 집의 진짜 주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김정수 혼자였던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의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 것이었다. 수진의 입에서 비명이 터져 나올 뻔했지만 목구멍 어딘가에서 막혀버렸다. 이 집에서 이제 그녀의 진짜 지옥이 시작될 것이었다. 밥상 위의 작은 권력 게임은 이렇게 끝났고 진정한 악마가 마침내 그 정체를 드러낸 순간이었다.